공식 개장을 앞둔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 팬들과 야구인들의 오랜 기대와 간절함을 담은 대구의 새 야구장은 지난 2012년 말 첫 삽을 뜬 지 3년 2개월 만에 완성에 이르렀습니다. 공사 초기 터파기 작업부터 큰 암반과 만나 공사에 애를 먹기도 했지만 예정된 개장 시점을 맞춰내기 위해 많은 분들의 땀과 열정이 함께했는데요. 큰 사고나 차질 없이 어느덧 마무리 단계에 이르러 마침내 지난달 준공과 함께 사용자인 삼성 라이온즈에게 인수인계가 시작됐습니다.
저희들 야구장은 전국 최초로 팔각형이니까 어느 방향에서나 가깝게 볼 수 있고, 그 다음 5,000석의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기 때문에 야구 관람 문화를 바꾸는 새로운 트렌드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전광판이라든가 각종 편의시설이 아주 최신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들 그라운드라든가 각종 시설에 시운전에 싹 거쳐서 준비를 마치면은 3월 개장에는 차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총 사업비 1,666억 원, 국내 최초의 팔각형 구조, 2만 4천여 석의 좌석 가운데 5천 석 가까이가 다양한 특징과 재미를 담은 이벤트석입니다. 앞뒤와 좌우 간격은 국내 야구장 가운데 가장 넓어 관람에 있어 쾌적한 환경이 기대됩니다. 다양한 정보와 놀라운 화질을 자랑하는 전광판은 야구에 또 다른 재미를 줄 텐데요. 각종 편의시설부터 즐길거리, 먹거리도 가득하고 이 모든 것들을 이용하는 데 있어 개방형 구조를 통해 어디에서나 내내 야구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을 위한 내부 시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역시 어마어마합니다. 실내 연습장이나 선수들의 라커룸은 메이저리그가 부럽지 않을 정도. 정말 야구할 맛, 운동할 맛 나겠죠? 보는 팬들도 볼맛 나는 환경이 주어진 새 야구장. 또 이곳에서 경기를 펼치는 선수를 위해서도 모든 것들이 갖춰진 만큼 경기력도 더 기대됩니다. 과연 삼성 라이온즈가 이곳에서 어떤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까요? 팬들의 높아진 관심에 선수들의 각오와 모두의 기대도 그 어느 해보다 뜨겁게 함께하는 가운데 그 개장을 앞둔 설렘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야구장에 제가 첫 감독 됐으니까 첫 감독보다는 뭐 새로운 야구장에서 꼭 축배를 들고 싶습니다.
일단은 고맙죠. 새 야구장에 다시 이제 뭐 어떤 새롭게 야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분들한테 고맙고, 그 예전 야구장에 추억이 많지만 또 그 실질적으로는 빨리 좀 바꿔야 되죠. 인조고 거기 어떤 관중석이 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낡았으니까 하여튼 뭐 새로운 구장에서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10개 구단 중에서 대구 야구장이 좀 제일 열악한 환경이었는데 이제는 가장 좋아진 만큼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또 즐겁게 야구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저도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되게 설레고요. 일단 빨리 가서 거기 경기장에 한번 뛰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주전으로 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 만큼 거기에 또 새로운 야구장이 생겨서 또 그 기회가 또 다른 기회로 되는 것 같아서 설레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야구하면서 이렇게 TV로도 보고 제가 거기서 또 경기도 하고 해본 구장인데 이제 새로운 야구장에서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뭔가 좀 마음가짐도 이렇게 약간 설레고 기회가 된다면 만든 첫 해 제가 또 선발로 꼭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보고 싶은 마음이고요. 설레요, 많이.
어렸을 때부터 뛰었던 그 시민 야구장을 이제 등 뒤로 하고 새로운 곳으로 가는데 기분은 많이 좋죠. 하지만 조금 반대편으로는 좀 아쉬운 면도 있거든요. 어릴 때부터 해왔던 야구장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 아쉬움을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고, 새로운 야구장 또 아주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야구장이기 때문에 그 개막전만큼은 꼭 이기고 싶습니다.
새로운 야구장에서 시작하는 첫 시즌. 달라진 환경은 분명 준비하는 선수들에게도 다른 부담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펜스까지의 수치적 거리는 시민운동장과 큰 차이가 없지만 팔각형 구조 탓에 좌중간 우중간이 짧아졌는데요. 류중일 감독도 타자 친화적으로 바뀐 변화를 가장 먼저 꼽았습니다.
조금 아쉽다면은 운동장 규격이 좀 적어가지고 홈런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또 투수들이 아주 어려움을 겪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각진 외야에 좁아진 파울존까지 분명 수비와 투수에겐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 그만큼 공격의 입장에선 여러 가능성과 기대도 커질 수 있는데요.
기록이야 최선을 다하고 제가 열심히 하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야구장이 이렇게 타자에게 유리한 야구장이라고 해서 특별히 더 쳐야 되겠다, 더 좋은 기록을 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홈런 타자도 있지만 7홈런만큼이나 내줄 홈런은 걱정인 상황. 지난 시즌 기준 삼성은 10개 구단 가운데 가장 많은 홈런을 얻어맞은 팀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투수들의 부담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조건이지만 분명 마운드의 고민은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냥 답은 그냥 안 맞으면 돼요. 안 맞으면 그게 답이니까. 이렇게. 그럼 다른 팀 투수도 똑같이 우리 팀 타자들을 더 이제 괴롭혀야 될 거고, 저희도 당연히 잘 막아야 될 거고, 모든 투수는 공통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로 여기고 있지 않습니다.
오키나와에서도 이 같은 변화에 대한 대비는 엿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수비 훈련에서 땅볼 수비에 집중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경기력에서 보여줄 변화는 여전히 변수인 가운데 일단 시즌 준비에 있어서는 어찌됐든 야구라는 관점으로 묵묵하게 변화의 시즌을 준비한 삼성. 무엇보다 새 야구장에서, 특히 팬들과 더 가까워진 야구장에서 높아진 경기력을 선보이겠다는 각오가 가장 크게 엿보입니다.
뒤에 팬분들도 있고 뒤에서 들리고 양 이제 전부 이제 다 들리잖아요, 사방에서. 그럼 이제 더 열심히 하고 또 힘 입어서 또 더 열심히 하고 새 구장이니까는 더 좋은 성적으로 열심히 하려고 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연 새 야구장의 달라진 환경은 어떤 다른 모습을 보여줄까요? 공간의 진화만큼 강해진 야구를 볼 수 있을까요? 최고의 공간을 마주한 첫 시즌, 팬들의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개장에는 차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총 사업비 1,666억 원, 국내 최초의 팔각형 구조. 2만 4천여 석의 좌석 가운데 5천 석 가까이가 다양한 특징과 재미를 담은 이벤트석입니다. 앞뒤와 좌우 간격은 국내 야구장 가운데 가장 넓어 관람에 있어 쾌적한 환경이 기대됩니다. 다양한 정보와 놀라운 화질을 자랑하는 전광판은 야구의 또 다른 재미를 줄 텐데요. 각종 편의시설부터 즐길거리, 먹거리도 가득하고 이 모든 것들을 이용하는 데 있어 개방형 구조를 통해 어디에서나 내내 야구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을 위한 내부 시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역시 어마어마합니다. 실내 연습장이나 선수들의 라커룸은 메이저리그가 부럽지 않을 정도. 정말 야구할 맛, 운동할 맛 나겠죠? 보는 팬들도 볼맛 나는 환경이 주어진 새 야구장. 또 이곳에서 경기를 펼치는 선수를 위해서도 모든 것들이 갖춰진 만큼 경기력도 더 기대됩니다. 과연 삼성 라이온즈 공식 개장을 앞둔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 팬들과 야구인들의 오랜 기대와 간절함을 담은 대구의 새 야구장은 지난 2012년 말 첫 삽을 뜬 지 3년 2개월 만에 완성에 이르렀습니다.
공사 초기 터파기 작업부터 큰 암반과 만나 공사에 애를 먹기도 했지만 예정된 개장 시점을 맞춰내기 위해 많은 분들의 땀과 열정이 함께했는데요. 큰 사고나 차질 없이 어느덧 마무리 단계에 이르러 마침내 지난달 준공과 함께 사용자인 삼성 라이온즈에게 인수인계가 시작됐습니다.
저희들 야구장은 전국 최초로 팔각형이니까 어느 방향에서나 가깝게 볼 수 있고, 그 다음 5천석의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기 때문에 야구 관람 문화를 바꾸는 새로운 트렌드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전광판이라든가 각종 편의시설이 아주 최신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들 그라운드라든가 각종 시설에 시운전에 싹 거쳐서 준비를 마치면은 3월
새로운 야구장 또 아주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야구장이기 때문에 그 개막전만큼은 꼭 이기고 싶습니다.
새로운 야구장에서 시작하는 첫 시즌. 달라진 환경은 분명 준비하는 선수들에게도 다른 부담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펜스까지의 수치적 거리는 시민운동장과 큰 차이가 없지만 팔각형 구조 탓에 좌중간 우중간이 짧아졌는데요. 류중일 감독도 타자 친화적으로 바뀐 변화를 가장 먼저 꼽았습니다.
좀 아쉽다면은 운동장 규격이 좀 적어가지고 홈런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또 투수들이 아주 어려움을 겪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각진 외야에 좁아진 파울존까지 분명 수비와 투수에겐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 그만큼 공격의 입장에선 여러 가능성과 기대도 커질 수 있는데요.
기록이야 뭐 최선을 다하고 제가 뭐 열심히 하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뭐 야구장이 이렇게 타자에게 유리한 야구장.
이곳에서 어떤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까요? 팬들의 높아진 관심에 선수들의 각오와 모두의 기대도 그 어느 해보다 뜨겁게 함께하는 가운데 그 개장을 앞둔 설렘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야구장에 제가 첫 감독 됐으니까 첫 감독보다는 뭐 새로운 야구장에서 꼭 축배를 들고 싶습니다.
일단은 고맙죠. 새 야구장에 다시 이제 뭐 어떤 새롭게 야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분들한테 고맙고, 그 예전 야구장에 추억이 많지만 또 그 실질적으로는 빨리 좀 바꿔야 되죠. 인조고 거기 어떤 관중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낡았으니까 하여튼 뭐 새로운 구장에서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10개 구단 중에서 대구 야구장이 좀 제일 열악한 환경이었는데 이제는 가장 좋아진 만큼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또 즐겁게 야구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저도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되게 설레고요. 일단 빨리 가서 거기 경기장에 한번 뛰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주전으로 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 만큼 거기에 또 새로운 야구장이 생겨서 또 그 기회가 또 다른 기회로 되는 것 같아서 설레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야구하면서 이렇게 TV로도 보고 제가 거기서 또 경기도 하고 해본 구장인데 이제 새로운 야구장에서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뭔가 좀 마음가짐도 이렇게 약간 설레고 기회가 된다면 만든 첫 해 제가 또 선발로 꼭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보고 싶은 마음이고 설레요. 많이.
어렸을 때부터 뛰었던 그 시민 야구장을 이제 등 뒤로 하고 새로운 곳으로 가는데 기분은 많이 좋죠. 하지만 조금 반대편으로는 좀 아쉬운 면도 있거든요. 어릴 때부터 해왔던 야구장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 아쉬움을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고.